현재 인도 타밀 첸나이에 위치한 삼성전자는 전례 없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Samsung plant in the vicinity who have been staging a protest since yesterday.
就在韩国罢工行动后不久，在印度南部钦奈。
그 이유는 1000여 명에 달하는 이들 인도 노동자들이 삼성 측을 향해 현실성 떨어지는 요구를 하며 총파업에 들어섰기 때문이었는데요.
வந்து அங்க வந்து 4.5 லட்சம் ரூபாய் சம்பளம் தரப்படுது இதே சர்வீஸ் உள்ள ஒரு தொழிலாளிக்கு. ஆனா இங்க 20,000 தான் தராங்க, அதிகபட்சம் 35,000 ரூபாய். இப்ப மிகப்பெரிய சம்பள வித்தியாசம் இருக்கிறது. இதன் மீதெல்லாம் ஒரு collective bargaining ILO ஏற்றுக்கொண்டிருக்கக்கூடிய அந்த ஸ்டாண்டர்டுக்கு உட்பட்டு நாங்கள் வந்து இங்க சங்கத்தை ஏற்பது, கூட்டு பேர உரிமையை உறுதி செய்வது, தொழிற்சங்க பழிவாங்கல் நடவடிக்கைகளை கைவிடுவது என்பதெல்லாம் எங்களுடைய கோரிக்கை. எனவே அரசு இதில் தலையிட வேண்டும் என்று நாங்கள் கேட்டுக்கொள்ள விரும்புகிறோம்.
실제로 지난 14일 비범신문, 신화통신 등 중화권 주요 매체들에선 삼성은 인도 첸나이 공장에서 파업 닷새째를 맞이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삼성의 스마트폰 생산 공장은 베트남 박닌성, 타이응우옌성, 한국의 구미 외에도 인도에도 위치해 있었습니다. 인도에서의 연생산량은 연간 수입의 20에서 30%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첸나이 공장 관계자는 시위대가 확산되면 다른 직원 및 인근 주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가능성이 있다며 타밀나두주 지방법원에 이들의 접근을 막아달라는 신청서를 제출했음에도 해당 사건을 맡은 사라바나 쿠마르 판사는 되려 노사가 빨리 합의를 해야 한다며 사측을 향해 노동자들의 요구를 일부 수용할 것을 권고하는 어처구니없는 대처로 일관하고 있다며 처참한 현재의 상황을 설명하기도 했죠. 다행히도 인도법인 공장의 직원 1000여 명 중 약 600명을 불법 시위를 벌인 혐의로 지난 1일 경찰에 구금하며 종료되는 듯 싶었지만 현재 매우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투자 및 소화 물량을 인도가 아닌 터키 쪽으로 옮기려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로이터 통신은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가 외국인 투자자들을 Made in India로 유도하려는 계획에 대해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며 심각한 우려를 표할 정도였죠. 실제로 삼성전자의 터키 공장 이전 소식이 들릴 거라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확실히 터키라는 나라가 한국에서 형제의 나라로 익숙하기는 하다만 터키가 스마트폰 공장이 들어서기에는 다소 생뚱맞다며 현실적으로 공장 이전이 일어날 시점으로 보기에는 어렵다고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이에 이번 삼성전자의 터키 공장 이전에 진짜 원인이 무엇으로부터 기인하는가라는 의문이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과거 베트남, 중국 등 해외에 위치한 수많은 삼성 공장들에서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파업이 심심찮게 벌어졌던 만큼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일 수밖에 없을지언데 이 같은 갑작스러운 이전을 내리게 된 것에는 밝히지 못한 배경이 있을 거라며 결국 이를 해소하지 못한다면 인도 모디 총리의 Made in India 전략이 처참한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앞서 언급된 삼성 타밀 첸나이 공장 내 노동조합원의 요구사항을 살펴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요구 조건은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로 주 35시간 근무제, 두 번째로 직원 사망 시 자녀 고용 승계, 그리고 월급 2배를 올려달라는 요구를 한 것이었죠. 그들의 임금은 현행 3만 5천 루피, 한화로 약 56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급여를 2배 수준인 7만 1천 루피로 인상을 해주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선 것이었는데요. 그 외에도 고용 세습과 주 35시간 근무제는 한국에서도 이뤄지지 않는 어처구니 없는 조건을 내세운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이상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뻔뻔한 나라라고는 하나 상식적으로 이 같은 무리한 요구를 들어줄 리가 만무하다는 사실은 그들이 더욱 잘 알고 있을 터였죠. 이에 대해 업계 관계자는 최근 들어 삼성뿐만 아니라 애플 인도 공장에서도 유사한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을 조심스럽게 언급했는데요. 그의 주장에 따르면 이런 요구안을 내세운 파업은 자연 발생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며 인도 공산당의 지원을 받는 현지의 강성 노동단체 CITU가 조업 거부를 주도하고 의도적으로 무리한 요구 사항을 제시하고 있다. 이 정치권을 배후에 둔 CITU는 애초에 수용 불가능한 요구를 내세우며 모디 정권이 파업을 정치적 세력 확대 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함으로 확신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주장을 한 것이었죠. 실제로 삼성의 인도 노동자 권익 수준을 살펴보자면 주변 공장 대비 상당한 복지 수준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들 노동자 평균 임금은 인근 지역에 비해 무려 2배였죠. 특히 삼성 공장이 위치한 타밀 지역은 노동자 대우가 좋기로 유명하다는 점을 고려해볼 때 삼성의 복지 환경은 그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전례 없는 대우였을 것입니다. 인간의 특성상 절대적인 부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닌 상대적인 부의 가치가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타 공장에 비해 월등한 대우를 받는 이들이 상대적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결국 이 같은 사실로 미루어 볼 때 이번 삼성 타밀 지역의 노동조합원들이 벌인 파업 사태는 인도 공산당의 정치권과 결탁한 세력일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내려진 것이었죠. 그렇기에 삼성전자는 터키로의 스마트폰 생산기지 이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자회사의 영업 및 마케팅 직원은 15%, 생산 및 관리 직원의 최대 30%까지 인원 감축을 하겠다며 본격적으로 인도에서의 사업을 정리하고 생산기지 다각화를 시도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자 삼성이 떠날세라 다급해진 모디 정부는 관련 부처를 소집하곤 뒤늦게 노동자 파업을 진압할 것을 지시하기도 했는데요. 그간 1000여 명에 달하는 삼성 인도 노동자들이 미신고 불법 시위를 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방구도 없던 모디 정부는 삼성 공장 이전 소식에 부랴부랴 사태 수습에 나선 것이었죠. 또한 경찰 관계자는 파업 근로자들은 허가받지 않은 불법 시위를 통해 대중에게 불편을 끼친 혐의가 있으며 이들은 현재 4개의 결혼식장에 구금되어 있다고 밝히며 뒤늦게 삼성의 마음을 돌리려 안간힘을 쓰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삼성 측 고위 관계자는 어떤 기업이든 일상적으로 하는 인력 효율화 작업이라며 공장 이전설을 일축하기도 했죠. 그러나 생산 및 관리 직원을 감축 예정이라는 발언에서의 생산 직원은 대개 세탁기, 냉장고 등 저부가가치 위주로 공장을 운영하는 인도 지사의 그 수가 치중되어 있었기에 그저 형식적인 둘러대기일 뿐 실상은 생산기지가 터키로 다변화된 것으로 보아도 무방하다고 전문가들은 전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들 삼성의 터키 공장 이전은 갑작스러운 결정이 아닌 과거 2021년경 베트남에서 인도로 생산기지를 옮길 당시부터 계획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2021년 삼성전자는 베트남 타이응우옌성 옌빈 공장의 물량을 줄여감과 동시에 인도로 생산 물량을 떠넘기는 한편 터키 이스탄불 인근의 스마트폰 생산 공장을 세울 예정이라는 발표를 한 바 있었죠. 당시 외신들은 인건비는커녕 정치적 불안정으로 정부의 규제를 받아 제대로 생산이 될지 확실치도 않은 곳에 공장을 세운다는 것이냐며 비판하는 이들도 적지 않았는데요. 이제 와서 살펴보니 만약에 사태를 대비하여 세운 터키 공장이 이번 인도 사태의 진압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다며 놀라워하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 인도 매체는 삼성전자의 글로벌 인력 감축 계획안을 통보받은 직후 얼마나 많은 직원이 해고될지, 어떤 사업부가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지 모르겠다며 두려움에 떠는 한편 인도 공장 내 총 직원 2만 5천 명 중 최대 1,000여 명에 달하는 직원이 해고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아 인도 정치권의 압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과거 베트남에서 뒤통수를 당한 기억 때문일까요? 인도 공장뿐 아니라 터키의 공장을 지어 생산기지 다변화를 시도한 삼성의 현명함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 10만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별로였다면 따가운 질책을 재미있으셨다면 가볍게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